안녕하세요, 솜솜스윗입니다. 오늘은 다이소에서 판매하고 있는 강아지 키링 만들기 키트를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 저번에 올렸던 고양이 키링 만들기 키트 영상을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셔서 이렇게 강아지 키트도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강아지도 더 귀엽게 업그레이드해서 가지고 왔으니까요. 바로 같이 한번 만들어 볼까요? 먼저 흰색 양모는 사용하기 전에 잘게 뜯어주세요. 양모를 풀어줘야지 매끄러운 양모 인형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양모를 최대한 단단하게 원형으로 뭉쳐주세요. 그리고 바늘로 찔러주며 형태를 잡아줍니다. 바늘 두 개를 사용해서 빠르게 뭉쳐볼게요. 이렇게 울퉁불퉁한 부분에는 양모를 한 번 더 덧대어 주겠습니다. 양모로 원형 만들기가 어려우신 분들은 상단에 도형 만들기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둘레가 약 10cm 정도의 원형이 완성되었습니다. 펜으로 원의 중심을 표시해 주시고 중심에서부터 8mm 떨어진 부분에 눈 위치를 표시해 주세요. 송곳으로 구멍을 뚫어 눈을 끼워줍니다. 이제 주둥이를 만들어 줄 건데요. 양모를 뭉쳐서 눈 밑에 쪽에 원형으로 양모를 펠팅해줍니다.
소량의 검정색 양모를 삼각형으로 뭉쳐서 강아지의 코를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흰색 양모를 동그랗게 뭉쳐서 살짝 찔러준 후 코 밑에 붙여 펠팅해줍니다. 똑같이 반대쪽에도 양모를 뭉쳐서 붙여줍니다. 그 다음 흰색 양모를 삼각형으로 접고 한쪽 면을 제외하고 펠팅해줍니다. 옆부분을 찌를 때는 손을 조심하셔야 돼요. 입 밑에 연결시켜서 턱을 만들어줍니다. 아주 소량의 검정색 양모로 입술을 만들어줄게요. 이제 귀를 만들어서 달아줄게요. 흰색 양모로 한쪽이 풀려있는 납작한 타원형을 만들어줄게요. 너무 두껍지 않게 만들어주세요.
두 개를 만들어줍니다. 눈의 중앙을 기준으로 귀를 연결시켜줍니다. 양모를 반으로 접어 붙여서 눈두덩이를 만들어줄게요. 잘게 뜯어서 풀어준 양모를 이마와 눈 부분에 전체적으로 덮어줘서 표면이 매끄럽도록 만들어줍니다. 귀는 찔러서 얼굴에 고정시켜주세요. 정수리 부분도 잘게 뜯어준 양모를 덮어서 표면이 매끄럽도록 만들어줍니다. 마지막으로 핑크색 양모로 혓바닥을 만들어주겠습니다. 끝부분을 풀어서 입에 연결시켜주세요. 검은색 양모로 윗입술도 넣어줄게요. 가위로 다듬어서 마무리해줍니다.
강아지 완성! 눈도 목공풀로 고정시켜주고 고리도 연결해줄게요. 이렇게 오늘 다이소 키트로 강아지를 만들어 봤는데요. 제가 또 만들었으면 하는 인형이 있으시면은 댓글창에 많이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모두 모두 감사합니다.